자, 여러분들 오늘은 어, 김해 진례에 있는 진례 저수지에 우리 수달소녀와 함께 나들이를 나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옆에 산책로가 벚꽃 냄새도 나고 물소리도 들리고
맞아.
힐링이 좀 되나?
응.
어제 싸웠잖아 우리.
어.
나 때문에. 맞지?
으시구? 으시구 왜 싸웠다고 생각해?
여러분들 어제 도로 연수하면서 제가 트집 잡다가 싸웠습니다.
왜 트집을 잡았어? 응, 응. 신나, 어기 신나.
어... 와이프가 운전을 잘해서 제가 질투가 났습니다. 저는 그만큼 못했는데 십 일 만에 너무 잘해서 제가 질투가 나서 트집 잡다가 털렸습니다. 개 털렸습니다. 어제 저녁에 여덟 시부터 차 안에서 아홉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털렸습니다.
털렸다니 대화를 한 거지.
어, 저는 혼났는데.
대화를 했다고 생각해. 나
아, 그래서 저 퇴근하자마자 기분 풀어주려고 일로 데리고 왔습니다. 지금 엄마 도비를.
다시는 남편이랑 운전 안 한다며 <laughs>
<laughs>
그랬는데.
꼭 제주도가 아니어도 이런 데 살면 좋겠다. 엄마 도비는 현재 셀카 삼매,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. 음, 여러분들 특히 부산 경남에 계시는 분들 여기 꼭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말 더빙으로 떠야겠지 이거?
응, 응,
맞지? 아니면 여기는 빨리 갓기로 그냥 넘길까?
응. 어떤 비밀이라도.
짝 폈네.
음.
저기 관심 많으신 건가? 맞지? 와, 여기 보십니다. 아, 이거는 이거는 편집해서 바로 올려야 될 각인데. 물소리를 따라. 어, 오리다. 오리? 오리, 오리. 와, 저기. 둥둥둥 둥. 아빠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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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어떤 길입니다.
아,
물소리 너무 좋다.
어, 근데 바람이 좀 부는 거 빼고는. 아, 아 진짜? 아, 그런 거 찍어는 한적하니 좋다. 눈치가 근데 화장실도 깔끔하고. 아, 무슨 나무지?
와, 와, 뻥 뚫린다. 뻥 뚫려. 어, 어, 그치? 우와, 이거 뻥인데?
여러분들, 여러분들 다시 저희가 출발했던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. 지금 바람도 살짝 불고 그 다음에 벚꽃도 이렇게 날리고 있는데 조금 따뜻한 두 시 오후 시간에 혹시 아기와 산책, 아이들과 산책 삼아 오실, 운동 삼아 여기 진례 저수지를 방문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낚시와 수영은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진례 저수지 꼭 한 번씩 찾아주세요. 안녕.